이 번지 오구오 다시 이 번지.
백현동. 백현동 어, 되, 됐어, 됐어.
오구오 이.
왔다 왔다. 할 게 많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뿐이고의 가수, 두 바퀴의 가수 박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뿐이고 뿐이고
당신은 엇바퀴. 내가 형, 형 거, 형 거 뭐 하나 해주고 싶은데, 형, 형 유행어가.
뿐이고. 예. 나 유행 없잖아.
아, 그냥 뿐이고로.
뿐이고로 그냥 뿐이고로 <laughs> 해주세요.
<laughs> 예.
오늘 저희가 아프리카 티비 먹방 방송 삼 회 만에 드디어 이런 환영을 받게 됐어요.
네. 네.
세상에 이럴 수 있습니까?
이야.
아프리카 티비 오포 한우마을 백현점에 이런 큰 플랜카드 거의 한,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플랜카드로 박구윤, 김태호의 찾아가는 먹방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야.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나 너무 감격스러워.
<laughs> 아니, 형, 도착했는데, 내 이름이 있는 거예요.
나, 예. 응. 그렇지.
그럼 딱 보니까 형 이름이 있는 거예요. 뭔가 봤더니, 아프리카 티비 해가지고, 오포한우마을 또 대표님께서 이렇게 또 마음을 써주셨다고 하십니다.
어. 야, 정말.
자, 그러면 자랑 한번 할게요.
아, 정말. 예.
이곳은요, 정말 떠오르는 동네, 판교 신도시에 있습니다.
음. 판교. 백현동에 있고요.
백현동 몇 번지죠?
아, 아, 몇 번지지?
오구오 다시 이 번지.
이, 이, 예.
야,
오구 다시 이 번지. 저희가 이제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생방을 할 건데, 생방송 할 건데, 혹시 이거 저희가 저 예고로 좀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이 방송을 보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야, 세상에 보세요.
네.
박구윤 이 음반 씨디를 오시는 분에게 드리는 거 아니야. 사인해가지고 직접.
바로 드려야죠.
바로 드려요, 바로.
네.
예.
오셔서 식사만 하신다. 수저만 딱 들 힘만 있으면 제가 <laughs> 사인해가지고 씨디를 마구마구 드리겠습니다.
예. 야, 정말 대단한 게요.
예.
아, 이런 플랜카드로 저희를 환영해 주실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정말.
야, 형, 우리 많이 컸다.
예? 진짜.
야.
아니, 아, 진짜.
<laughs> 네.
혹시나, 예, 다른 저, 음식점에서 저희 이걸 보고, 이거 똑같이 따라, 이거 그냥, 저희는 그냥 생각만 한 건데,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예, 너무 근데 환대해 주셔가지고, 예.
어, 야. 네, 몸둘 바 모르겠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또 고기를 먹는다고 또 빨간색으로 옷을 이렇게.
네. <laughs> 형.
<laughs> 이거 먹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게 만들었는데, 예.
그러니까, 형, 원래 사, 사실 빨간색 보면 식욕이 막, 형 지금 침, 침 생기고 있잖아요, 형님.
그렇지, 지금, 어, 막, 막 침이 고이는, 침이 고여, 막.
<laughs> 자, 저희도 기대됩니다.
아.
투 플러스 소고기가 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한번 살짝 한번 들어볼까? 안에만 살짝만.
들어갈까요?
예, 요거 이거 들어줘야 돼. 예, 들어와봐요, 들어와봐.
이야, 야, 이게,
들어와봐, 들어와봐. 여기가 바로 오포 한우 마을이라는, 네, 그 식당이에요. 정육점형 식당인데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식육식당인데, 식육식당이 이제 흔하니까, 우리 사장님이 정육점형 식당이라고 이렇게 또 해놓으셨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정육점. 예, 그렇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
네.
우리 메뉴를 한번 보자, 메뉴.
이야,
한 근에 육백 그램인데 등심 채끝이 삼만 팔천사백 원.
육백 그램에, 와, 엄청 싸네.
육백 그램에, 육백 그램에 이거 삼만 팔천사백 원.
아,
꽃등심이 한 근에 오만 칠천 원.
꽃등심이
한 근에 육백 그램에 어, 보통 일 인분에 강남에 가면 일 인분에 오만 팔천 원.
엄청 싸네.
네. 오만 팔천 원인데 육백 그램을 주네.
야,
우선, 이, 워낙에 좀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 보기가 안 좋은 거 아니야 했는데, 믿음이 가는 게, 야, 정육점형 식당이라는 게, 바로 산지 직접.
그런데 일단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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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저희가 보고 잠깐 들어가서 우리 일단 고기 색깔을 한번 보자.
네. 아,
야, 와우!
야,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빛깔 보세요, 빛깔.
그 빛깔, 빛깔이 막 붉은색에 흰게 흰색을 아예 물감을 칠한 것 같아. 네, 그 정도로 아주 그냥 선홍빛에다가 흰색 들어간 마블링이 그냥 촘촘하게 그냥 그물로 올려져가지고 와, 빨간색이 그냥 걸린 것 같아.
와,
야, 야, 나는 이게 맛. 오! 살치살.
살치살, 살치살. 마블링 보세요.
예, 요거, 요거, 요거.
와, 엎친살, 엎친데 겹친 살인 거지.
한우 엎친살, 엎친살은 뭐야? 어, 그런 건가? 겹, 겹치고 겹쳐가지고.
그, 예, 그, 그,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야, 요거, 요거.
이야, 살치살.
우리가 이제 요거를, 예, 저희가 이제 같이 먹고, 이제 여러분 소개해 드릴 텐데, 아, 이거, 구윤아, 네가 온다고 또 준비해놨어.
네. 네.
뭔데요, 이게? 노래방 기계.
<laughs> 야,
<laughs> 노래방 기계를. 거기서 직접, 아니, 식당에서 정육점에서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야?
야, 여기 우리 이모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
와, 예.
네, 분홍색 옷을 입고, 네, 또 서빙을 해주시고 또 해주시는 분들.
예. 자, 저희 이제 여섯 시 반에 저희가 이 맛있는 예, 엎친데 덮친살과 그리고 살치살, 등, 야우, 등심까지 요거 이제 맛있게 준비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심.
지금 여섯 시 반이니까 약 삼, 사십 분 후에 여러분 오실 수 있으시면 오세요.
네. 바로
오포 한우마을 백현동에 있습니다.
백현 오백구십오 다시 이 번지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번지 기다리겠습니다.
이따 봐요.